가자. 또 이번 놀이는
예쁘게 해줄까요?
열을 잴게요.
지어자.
37.5도 이쪽 37.5도 열이 떨어졌어요 이제. <laughs> 그래도 약을 먹어야 되지요?
네. 네.
<coughs> 오늘도 약 잘 먹을 수 있어?
네. 뭐야?
윤이가 먼저 인사 좀 해줘.
언니, 호랑이 고야자, 호시야자, 알았지.
아이야 했어.
코로나 고야자.
맞아, 코로나 걸렸어. 안녕하세요, 윤이랑
아빠요.
엄마예요. 꿀꺽 한 번 더 먹자.
언니가 먹을게요.
흔들흔들해서 먹어. 그렇지. <laughs> 윤이랑 저랑 코로나 걸린 지 지금 3일이 됐거든요. 근데 윤이는 다행히 하루 이틀 열 되게 많이 났고 어제 저녁부터는 열이 떨어졌어요. 기침은 아직 좀 하는데 그 컨디션은 굉장히 좋은 상태고 이렇게 약을 잘 먹어서 빨리 나았나 윤아? <laughs> 어쨌든 저는 증상이 조금 심해가지고 열도 되게 많이 났고 근육통이 정말 심했어요. 그리고 이제 어제부터 또 기침도 심하게 해가지고 지금 목 상태도 별로 안 좋고, 그래서 어쨌든 7일 동안 집콕을 해야 되는데 3일은 일단 아파가지고 누워있는 동안 지나갔고 이제 나머지
엄마 뭐 찾아?
이거 뚜껑 없어. 아, 여기 있다. 오늘은 엄마랑 또 재밌는 놀이를 할 건데 윤이가 지금 보고 싶은 책 이거 가져왔지.
네.
윤이가 요거 책 요즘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읽어주고 있는데 요 중에서도 윤이가 좋아하는 장면이 있어요.
엄마 이것도.
요 장면. 까망 이거 설명 좀 해줘 윤아.
5, 1, 8, 2, 가을, 먹어주세요.
짜잔. 그래서 엄마가 깜깜한 종이를 가져왔어.
네?
그리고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막대도 가져왔어.
뭐예요?
그래서 오, 똑같지.
똑같다. 뭐야?
봐봐. 오, 이렇게 멋지게 나왔지? 그래서 윤이도 이렇게 멋지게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 엄마 얘기하는 동안 그리고 있어요.
뭐?
그래서 격리를 하는 날 동안에 윤이랑 집콕하면서 어떻게 놀이하고 회복을 해가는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디, 네. 엄마 어떡?
안에 재미있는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어서 이렇게 독후 활동도 좀 다양하게 제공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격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뭔가 재료를 사러 나가지는 못해서 집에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laughs> 4일 동안 열심히 놀아보도록 할게요.
다운, 안녕하세요.
와, 윤이도 멋지다, 그치? 알록달록 색깔이 많이 나오네. 엄마도 한번 그려볼까?
아, 엄마가 어디 갔죠?
엄마 거 가져올게. 응.
엄마, 마고다.
바꾸자고?
아, 네.
이거 세 종이 필요해? <laughs> 물감 발달 놀이 키트예요. 제가 개발한 거고요. <laughs> 그래서 놀이 소개도 많이 하고 놀이 책도 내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아이 발달 놀이들을 좀 많이 소개하는데, 문제가 뭐였냐면 이제 놀이를 하는 건 어렵지 않은 것 같아, 보면. 근데 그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하나하나 준비를 하는 게, 하나하나의 재료는 되게 사소하지만 이걸 여기저기서 구하는 게 어렵다, 좀 번거롭다 해서 놀이를 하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놀이 키트를 좀 개발을 했어요. 하나만 개발한 건 아니고 표준 보육, 누리과정 연계한 발달 영역별로 해서 이제 아이들 발달을 도울 수 있는 놀이들을 좀 영역별로 많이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단계별로 1단계 물감 롤러놀이, 2단계 손가락 물감 찍기, 3단계 비밀 그림, 4단계 면봉 물감 찍기, 5단계 도트 물감 찍기. 한 4단계에서 5단계 정도의 놀이 한 키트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키트마다 이렇게 놀이 설명서가 있거든요. 격리 중이니 어디 나가진 못하니까 일단 저희 키트를 한번 뜯어볼게요.
진짜 볼까요?
뜯어볼게요. 윤이는 실제로 이 놀이들을 되게 많이 했었었기 때문에 단계 상관없이 오늘 도안도 정말 하나하나 손수 다 만든 거거든요.
네, 진짜.
어떤 거 하고 싶어? 응?
나무 하고 싶어.
나무 하고 싶어. 도트 물감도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소근육 발달에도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색을 찍어보면서 성취도 느낄 수 있고 어느 정도의 스트레스도 해소가 되거든요. 많이 연령이 어린 친구들, 이런 친구들도 도트 물감 놀이 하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렇지. 그 다음은 어떤 거 칠해볼까?
신아, 이거 해줄게. 코, 코, 코.
이번에는 파란 꽃 할 거야?
파랗고,
꽃. 파란 꽃. 도트 물감도 굉장히 많은 도트 물감들을 사용을 해보면서 쾅쾅쾅쾅 눌러 찍어도 망가지지 않아요.
나거지 아니에요.
도트 물감만 제가 대여섯 개 정도 주문을 해서
어머니가 할 거예요. 엄마가 안 돼요. 봐봐.
이걸 또.
맞아. 엄마가 가르쳐줬지. 콕톡콕콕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쭉 그림을 옆으로 그릴 수도 있다고 했지. 잘 기억하고 있었구나.
응.
자, 다음 놀이는 비밀 그림 그리기를 해볼 거예요. 준비물은 짜잔, 크레파스. 윤이 비밀이야. 보이지 않는 그림. 엄마는
안 나와.
안 나오지만 열심히 그려봐. 비밀 그림은 원래 잘 안 보이는 거야.
응.
윤이가 어떤 그림을 그렸을까 엄청 궁금하다, 엄마.
응.
손 대고 그려봐. 이제 어떤 그림을 그렸나 엄마랑 한번 찾아볼까요?
네! 아!
이렇게 물감이 들어있어요. 소분된 물감. 이것도 제가 여러 가지 물감들 중에 아이들 인체에 해롭지 않는 무독성으로 선택해서 소분을 한 거거든요.
아파. 아파. 뭔가 뭐야?
팔레트랑 다 들어있으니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무슨 색이야, 윤아?
팔아야 돼.
맞아. 윤이가 이제 고장난 하얀 <laughs> 크레파스로 어떤 그림을 그렸는지 엄마처럼 한번 해보는 거야. 엄마는 봐봐.
<laughs>
기다려봐, 기다려봐. 짜잔, 이거 누구야?
꼬꼬비야이.
엄마는 꼬꼬삐약이 나왔지. 윤이는 어떤 그림 나왔나 한번 보자.
파랗게.
파란색 물감 더 짜줄게. 오, 잘한다. 오, 이거 무슨 그림이야?
초갈라.
여기 윤이 손가락 그린 거 나왔지?
쳐보지게. 미미 먹고 있게. 초인 거 찍었어요.
자, 다음은
네. 기도 볼까.
아이들이 그림을 그릴 때 하얀 종이에서만 그린다는 생각에서 조금 벗어나서 까만 종이에도 어떤 색이 나타날 수 있는지, 그림을 그릴 수 있는지 그려볼 수 있어요.
네. 언니, 네. 꾸이고, 코,
윤이는 빨강 색깔 해볼 거야? 아, 섞어서 해볼 거야. 좋은 생각이다, 윤아.
코, 코, 막, 눈물.
너무 많이 했어? <laughs> 그럼 많이 해도 되지.
말해도 돼요?
윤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어.
엄마는 무지개 그려봐야지. 윤이는 뭐 그리고 있어?
네. 아빠 보이고 있죠?
아빠 그리고 있었어?
어.
이야, 멋지다. 아빠랑 파도 본 거 그리고 있어?
아니야, 아빠, 엄마 해줘.
아, 그냥 엄마랑 아빠 그리고 있었어?
코, 코.
응, 콕콕콕. 여러 가지 섞어서 동글동글 동그라미도 그려봐.
하고 싶어요.
어떤 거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어디 하고 싶다고? 손가락 하고 싶어? 알았어. 그럼 엄마랑 손가락 놀이를 또 해보자. 윤이 작품. 멋지다, 그지? 윤아, 윤이 작품에 윤이 이름 써놓자. 그리고 다음 놀이 하자.
아, 윤. 그리고 엄마가 벽에다 붙여줄게.
응? 하우네. 이걸 거야. 맞추고
아, 그거 하고 싶어. 자, 면봉 물감 찍기랑 도트 물감 찍기도 했고, 이번에는 손가락 물감 찍기. 그러니까 놀이를 계속 하다 보면 아이들의 놀이성도 키워지기 때문에 방금도 윤이가 하고 싶은 걸 지금 계속 흐름을 따라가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지금은 이제 또 손가락 찍기를 하고 싶 하니까 도안은 아무거나 사용해도 되고 직접 그림을 그려도 되는데, 여기 세트 안에 들어있는 거는 나무 열매 꾸미기라고 해서 손가락 물감 찍기 도안이 있거든요. 나무에다가 열매를 툭 콕, 콕, 콕.
아이?
이렇게 많이 해도 돼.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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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너무 예뻐요.
짜잔! 콕콕 찍어줘. 느낌이 어때?
이거 먹고 해요.
미끌미끌해. 윤이 나무 진짜 멋지다.
와타.
아이가 자기 작품에 애착을 느낄 수 있게 하윤 이름을 또 써줍니다. 누구 작품이야?
니타포.
윤이 작품.
하유.
하윤. 자, 잘했습니다. 이렇게 또 완성이 됐어요.
많이 거예요.
아기가 더 하고 싶으면 제가 여기다가 도화지도 많이 넣어놨거든요. 많이 많이 할 수 있도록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clears throat> 자동차 좋아하는 친구들을 위한 놀이. 자동차를 뜯어서, 누나, 자동차 바퀴 떼굴떼굴 이렇게 굴러가지. 바퀴에다가 색깔을 칠해서 우와 이렇게 굴려볼 거야. 미술 놀이에 너무 관심이 없고 자동차 놀이만 하는 친구들을 위한 자동차를 활용한 물감 놀이. 오! 오! 롤러도 떼굴떼굴 바퀴처럼 굴러가지. 집에 있는 자동차들을 조금 더 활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또 굴릴 수 있는 공을 활용한다든지 아이가 좋아하는 놀잇감 뭐든지 활용해서 물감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윤이 몸이 안 좋아? 그래서 좀 <laughs> 이제 좀 우리 엄마랑 누워 있을까?
하루 있다.
격리 브이로그야, 격리 브이로그. 우리 좀 이제 누워서 쉴까?
귀여워.
누워서 좀 쉬자.
귀여워. 하루 있다.
<laughs> 할 수 있어? 엄마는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자,
아! 언니도 누워 자자. 언니도 자자. 자자, 제발 자자. 자자, 제발 자자. 이불 덮고 자자. 자, 눈 감고. 제발 쉬자. 아. <laughs> 자자. 자, 또 이번 놀이는 종이컵이랑 종이컵 대신에 뭐 휴지심 같은 거 사용해도 괜찮아요. 오늘 미용실 놀이를 할 거예요. 가위질에 푹 또 빠져 있기 때문에 안전가위, 애기들 사용하는 안전가위랑 색종이가 있으면 좋아요.
엄마 거.
이게 얼굴이 되고 얘가 머리카락이 되는 거예요.
엄마 어때?
풀로 붙여도 되고 테이프로 붙여도 되는데 저는 양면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머리카락을 둘러줘요. 동그랗게. 자, 여기다가 이제 얼굴을 꾸며주는 거야. 윤이가 붙이고 싶은 데다가 붙여. 머리카락 말고 얼굴에다가 붙여줘. 이렇게 완성이 되면 이제 아이들이 머리카락을 쭉쭉 자를 수 있게 머리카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들, 언니가. 언니가.
아이들의 소근육 발달을 도울 수 있기도 하고 미용사가 돼서 머리 자르고 하는 것도 되게 즐거워하기도 하거든요. 엄마 준비하는 동안 윤이는 가위질 연습하고 있는 거야.
응.
아이들이 가위질을 좀 더 잘할수록 털실이나 끈 같은 거를 연결해서 머리카락으로 해도 괜찮아요. 근데 아직까지 윤이는 끈 같은 거는 자르는 게 좀 어렵고 종이는 자를 수 있어서 종이를 사용하는 거야. 친구들 머리카락을 잘라주세요. 여기다가 <laughs> 꼼꼼하게 잘라주네. 오, 잘한다. 완전 윤이는 삭발을 하네. 오, 잘한다.
응.
짧아졌지, 머리카락이. 윤이는 잘라줘. 엄마는 뽀글뽀글 파마를 해줄게.
언니 하게. 뚜바, 뚜바. 언니도 응가 하게.
윤이도 파마해주는 거야? 예쁘게 해줄게요, 손님.
네. 예쁘게 해줄게요. 손님. 예쁘. 너무리에다 해줄게요.
너무 길어서 잘라주는 거야? 엄마는 긴 머리 파마를 해줄 거야. 누나 이것 봐. 이거 파마했어.
이걸 알아야지. 참아는 거지.
아니, 고무줄 통 가져왔어?
여기.
묶어줄까? 윤아, 여기다가 핀도 꽂아줘도 되겠는데? 자, 이렇게 코로나지만 또 엄마는 힘든데 <laughs> 애기는 너무 멀쩡해요. 그래서 유나 파마한 친구 머리 어떻게 됐어?
어머니가 예쁘게 해줘요.
아, 오, 예쁘게 해줬어. 저는 지금 등에 식은땀이 줄줄 나고 있지만 윤이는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다행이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놀이들을 좀 해보면서 시간도 보내고, 이제 앞으로 격리가 이틀 남았어요. 이틀 남았는데 또 맛있는 거 잘 챙겨 먹고 비타민 챙겨 먹고 잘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까지 따야 돼요.
다음 주는 정말 갑작스레 어린이집 입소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린이집 입소 준비하는 과정부터 또 왜 갑자기 입소를 하게 됐는지 이런 것들도 좀 담아서 어린이집 입소 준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머니 봐봐 예쁘게. 응가리 아이까지 응가리 같이 해보자. 아이까지 누가 딸게 어디 가요?
<laughs> 어린이집 갈 거야? 어린이집 가면 누구 있어? 친구들 있고 또 누구 있어? 엄마는 없지. 엄마 대신 누구 있지?
지진이.
선생님 있어. <laughs> 맞아.
수아의 니니니에.
수연이가 니니니 하고 불렀어.
니니니! 코도 하세요.
안녕.
이거 해요. <laughs>